새로운 사람을 만나기 전에 기억해야 할 한 가지 사실. 평판이란 타인의 평가이다. 더 크게 보면 사회적인 이미지라고 할 수 있다. 보통 사람들은 다른 누군가를 혹은 무엇인가를 판단할 때 사회적인 평판에 의해 판단할 경우가 적지 않다. 남들이 내리는 평판에 의해 물건을 사기도 하고 식당을 가기도 하고 영화를 보기도 하고 여행할 곳을 선택하기도 한다. 사람들의 평판을 판단의 기준으로 삼은 것이다. 심지어 사람에 대한 판단도 크게 다르지 않다. 문제는 과연 평판 하나만으로 그렇게 쉽게 단정하고 쉽게 판단할 수 있겠는가 하는 신뢰성의 문제이다. 세상의 평판은 뭔가를 얻기 위한 목적으로 조작된 여론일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는 사실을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모른다. 현대 사회의 고도로 발전된 조작 기술에 우리는 너무 쉽게 속임을 당하는 것이다. 특히 사람에 대한 평판은 더욱 그럴 가능성이 많다. 다시 말하면 그 신뢰도가 실제로는 높지 않고 정확하지 않다는 사실이다. 우리의 관계 안으로 초점을 좁혀서 봐도 그렇다. 당신이 지금까지 만난 사람들이 얼마나 되는가? 당신이 지금까지 관계했던 사람들이 얼마나 되겠는가? 당신은 그 사람들을 다 안다고 장담할 수 있는가? 짧은 시간 가벼운 만남으로 그 누군가를 판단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특히 외모나 첫인상, 또 내가 축적했던 대인관계의 경험과 지식 등으로 내린 판단은 틀릴 경우가 훨씬 더 많다. 거기에 다른 사람들의 평판을 덧붙여 버리면 확률적으로도 판단의 오류 가능성이 훨씬 높아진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그 짧은 시간에 형성된 관계성을 가지고 누군가를 쉽게 판단해 버린다. 뿐만 아니라 누군가에 대한 긍정이나 부정적인 이미지, 다른 사람들의 평판을 가지고 자신이 다 아는 양 결론을 내리고 판단한다.
그리곤 가까이 할 것인지 멀리 할 것인지 만남과 관계를 결정해 버리는 것이다. 아니다. 다시 말하지만 그건 틀렸다. 안다고 쉽게 말하지 말라. 그 사람에 대해서 아는 것과 그 사람을 아는 것과는 천리길의 차이가 있다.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평판만으로는 다 알 수 없다. 사람의 존재는 짧은 시간으로 알기에는 너무나 신비롭고 오묘하다. 자연도 계절마다 다른 신비함을 나타내건만 사람의 마음과 영혼 안에는 우주의 신비가 있다. 사람은 자세히 그리고 오래 보아야 알 수 있다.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이 생각하고 싶은 방향으로 생각하는 심리가 있다. 또한 자기 입장을 지키는 쪽으로 말하려는 경향성과 일관성을 갖고 있다. 진실의 유무와 관계없이 일단 자신이 뱉은 말에 일관성을 지키려는 심리가 많다는 의미이다. 그러므로 그 사람이 다른 사람에 대해 말할 때에는 자신과 연관된 제한된 상황과 이해관계 속에서 말하는 것이다. 사람은 직접 만나고 눈과 눈의 접촉과 마음과 마음의 접촉이 있은 후에야 정말 안다고 말할 수 있다. 그러기 전에는 섣불리 안다고 말하지 말라. 결론은 누군가를 판단해야 할 때 사람들의 평판이 당신의 결정의 기준과 결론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당신의 인생 성공을 응원한다.